살아있냐, 얘?
어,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어, 차례나 받으러 가자 이제.
죽을라 하는데?
어? 오!
어?
오!
벌레였어! 이 새끼 말을 들으면 안 됐었어!
이후 용 트리가드 로르드 대승강기에 있는 흑검의 권속.
둘 다 잡지 않았냐?
그러게. 씨. 그 다음에 북쪽에 있는 거인들의 산령 옛 유적의 설곡 축복으로 이동.
여, 여 뭐? <laughs>
옛 유적의 설곡 축복.
아, 여기, 오케이. 어! 바로 앞에 있다!
Call upon me.
계속 불러달라고만 하는데?
By searching for a fort was given a medallion that allowed him to visit the Indeed.
과거에 성수로 가기 위한 부저를 받았다고 들었다. 그래서 말레니아는 지금 성수에 있다.
I the Halo.
여기, 아, 요성! 바로 앞에! 가볼까?
여기 거인 있지 않았나?
해골 나와, 여기.
어, 따발총 거인.
안녕하세요.
오오오오오.
어, 일로 못 가네. 어, 야, 에!
에헤헤헤헤. 안 죽지롱. 어, 잠깐만. 으, 야, 올라와 빨리.
어, 가고 있어. 어, 내가 왜 여기서 점프를 해가지고.
뭐지?
너 왜 여기 있어?
아, 잠깐만, 키 좀 바꾸려고.
여기 뭐 있냐? 앞, 앞에? 아이고, 씨.
넌 못 지나간다.
지랄, 지랄하고 있어, 지랄. 뒤질라고.
가자. 성 입구 차단했어.
오케이, 가자.
잠깐만.
어? 죽음 의뢰새 뭐야, 이거?
뭔데?
어, 위에!
애기 대가리인데? 아우, 좀 아파?
와, 졸라 센데? 너 체력이 많이 단다잉. 어! 오, 씨, 갑자기 날 때려? 어! 와, 나 뒤질 뻔했네, 방금. 와.
아, 얘도 흑염이다. 아이씨, 이제 뭐 흑염이 그냥 기본 장착이야. 씨.
흑염이 뭔데?
피 계속 까이는 거 막아도.
아. 아, 왜 난데? 아! 왜 갑자기 나야?
좀마 너의 어!
어? 내 뒤를 따라오는 거였구나. 어? 뭔가 느낌이 안 좋다. 어, 씨, 오지마! 오지 마세요! 말 죽었다. 새가 아니잖아. 그리고 얘 누가 봐도 새가 아닌데 지금.
새라고 우기면 새야?
날개 달 뭐야 이거? 뭐 딴 거다.
뭐 이상한 건다.
하늘에서 정의가
어어 미사일
<gasps>
빗발친다.
미사일.
파라다 파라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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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더! 와, 나이스.
얘 아까 피 좀 찬 거 같기도 하고.
이 새끼 뭐야? <gasps> 많이 준다.
많이 주네.
오, 저 뭐 이상한 그거 있다. 또 그 불, 불이 아니야, 그 움직이는 성.
아 수태지?
<laughs> 아이, 불, 불. 일단 축복불 더 밟을까?
<laughs>
칼로 때려야겠다. 칼.
어 앉는다.
어, 됐다. 어, 어, 됐다. 어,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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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 갑시다.
여기 안 들어가 봐?
아 일단 안아 앉아야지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오케이. 어, 씨. 나 갇혔어! 버그 걸렸어!
어.
나, 저, 나 저거.
<laughs>
야, 씨. 나 갇혔어! 나 보이니?
여기 바로 앞에 있는 데로 순간이동하자.
아, 오케이. 아, 씨, 어이가 없네. <laughs> 갑자기 결계가 생기네. 아, 큰일 날 뻔했다.
난 딱히 할 게 없는데?
피해 군주 복사해봐야겠다. 모르조, 모르조트? 모르고트?
모르고트 X이 아니고 X이 아니고.
아, 아, 저, 이 아니라 모르조트, 조트.
아.
왜 그래? 어! 여기 저번에 봤던 그, 걘데? 라단 그 성에서 봤던 애?
우와. 컷.
아주 좋아요. 세계된 단석, 짐승의 피. 얘로! 한 마리 더! 한 마리 더!
오씨.
어디서 나온 거요? 개 소름이다. 갑자기 나오네. 어?
조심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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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무서웠다. 뭐지 얘는?
일식의 쇼텔.
태양이여, 부디 좀 먹고, 좀 먹, 좀 먹으소서. 뭐라는 거야? <laughs> 좀 먹으소서.
뭘 먹으라고?
태양이여, 서로의 차가운 태양이여, 부디 좀 먹히소서. 아, 좀 먹히소서구나.
돛? 돛?
아니, 조, 아, 씨.
<laughs>
<laughs> 좀 먹히소서.
아 좀.
어, 좀을 먹어! 아! 아! 아!
왜? 왜 깜짝이야 씨.
왜 갑자기 뛰어오는데?
자꾸 욕해서 그런가 보다. 듣기 싫어갖고.
<laughs> 어, 뭐지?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. <laughs>
아우 씨. <laughs>
좀 높네.
오씨! 쥐새끼! 쥐새끼! 저기요?
아, 나 아래 쥐가 있어갖고.
싸우라고. 쥐가 있으면.
<laughs> 아니, 바로 발 아래 막고 있잖아.
싸워. 쥐가 있으면.
내려왔어. <laughs> 가자.
오장 이아르. 오, 팀 대 팀전이야? <laughs> 팀전이다.
어? 됐다. 어? 됐다. 어?
오케이, 하나 컷. 오, 이 새끼!
어? 어? 어?
어, 잠깐만. 한, 한파차 오른다.
어? 일로 오지 마! 어?
뭐, 뭐, 뭐.
어? <laughs> 갑자기. 쟤 이게 뭐야? 됐고?
저 새끼 하나 좋아서 방패병이 어그로 잘 뜯어놓은 씨.
죽여!
대형 방패라서 잘 버텨.
그러네.
으.
이젠 아니야.
크리스토? 크리스토?
어, 뭐, 뭐, 뭔데? 뭔데? 내 앞까지 왔어!
죽어, 제발.
죽였다.
모장의 의족? 이젠 발이야?
어? 의족도 줘야 되나? 발도 그럼 잘라야 되나?
<laughs> 멀쩡한 발 자르자.
성수의 비부절. 그래서 이게 다야? 이 부절을 쟤한테 줘야 되는 건가? 밀리센트한테?
아닌데? 텍사스 대승관계, 로르드 대승관계가 있었던 것 같아.
아!
뭐? 뭐? 죽여놓고?
어? 뭔가 치켜 올린다.
서언증이지, 어떻게 보면.
저도 거인의 일원이에요.
아랫도리가 거인이랍니다.
보면 놀랄 거예요.
뱀이여 뱀. 용이 한 마리 있지.
요르문간드가 한 마리 살고 있어.
<laughs>
<laughs>
성수로 가는 수몽.
성수? 성수동에 맛있는 맛집 있는데.
별거 없어, 별거 없어. 아닌데?
별거 있을 것 같은데.
오케이, 한 방에 죽는다. 등신들이다, 등신들. <laughs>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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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, 이 새끼 피 안 나는데?
병신이라며!
체력이 이만이야. 씨.
뭐 이렇게 체력이 높아.
문어래 심지어 이거.
이게 어디 봐서 문어야!
저게 문어라고?
아, 힘들다.
올라가자 올라가자.
뭘 왜 이래?
안 보이는데 아무것도?
같이 붙어있어. 붙어있어. 이 불빛이 있다. 이거 따라가는 건가 봐.
아. 빛 빛 빛 비치.
빛.
나 아직도 외국인 친구한테 물어보면 바다하고 그 비치하고 어 해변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하니까 비치는 비치 하면 되고 해변은 비치 이러면 돼.
어떻게 구분하냐고.
뭔 차이인데 씨발.
아, 길고 짧게.
어.
그 비치 발리볼랑 비치 발리볼이랑 다른 거래.
아 그렇네.
<laughs> 저 왼쪽에 뭐 뛰어댕긴다.
봐도 못 본 척 해야 돼.
<laughs> 봐도 못 본 척 해야 돼. 개웃기네. 와, 여기 뭐야?
어? 보스룸이라고?
전례 거리 오르디나. 이거 근데 축복이 없어?
못 들어간다.
그러네. 얼, 얼어있다. 뭘 해야 되나봐.
얘들은 뭐 싸울 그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공격도 안 하고. 위로 올라가는? 막혀있네. 어? 그것처럼 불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이건 뭐야?
어 이거.
봉인가 내 동상에 이거를 해야 되네. 봉인 감옥을. 가자! 느낌이 안 좋다. 이건 뭐지? 어! 아, 씨! 이 새끼 함정이었어! 하지마! 어! 하지마! 하지마, 이씨! 아!